가래가 그래 언제부터 그래 나왔어요?
한, 몇 달 돼요?
몇 달 되는데 셀봉을 이제 목에 푹 들어간데 그 이제 제가 대드려 했잖아요.
예, 예.
거기 거기 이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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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, 그거 됐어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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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여기.
된 지 며칠 됐어요?
아, 여, 여, 셀용 사과권이 이때까 하지.
예?
요거 사과권이 이때까 해.
아, 이때까지 했어요.
예.
오늘은 가래가 엄청나게 나왔다면서요?
오늘은 아침에 더 많이 나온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이거 월요일에 와갖고 사장님한테 물어보려고 시방 왔어.
아, 예. 전에 저 구미에 구미에 그 저 임주순 씨라고 저 미용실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.
예. 예.
그분이 그 갑상선 쪽에 그게 있었어요. 그래가 목에 이제 계속 된 거예요. 되고 하니까 하루는 그 목에 다 받치는 게 있어가지고 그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막 하고 있는데 다 받치는 게 있어가 다 뱉어내 보니까 그 가래가 가래가 막 튀어나오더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이제 지금 지금 가래가 많이 오늘 갑자기 많이 나왔어요.
아, 다를 때보다 더 많이 났나는데, 그래서 오늘 아침에 별로 많이 나온 것 같아, 아침에 내가, 내 생각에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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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꾸준하게 그 목, 목에 그 폭 들어간 부분에 그 계속 해주세요.
예.
예, 예.
여기다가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. 이것은 뭐예요?
그거는, 어, 그거는 괄, 괄사기.